안녕하세요, 식물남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친구는 바로 홍단풍인데요. 햇빛을 오래 받으면 빨갛게 변하는 녀석인데 요 며칠 장마와 태풍이 겹치다 보니 그새 색이 빠져서 다시 이파리가 초록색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네, 각설하고 오늘 준비한 것은 작은 소재의 틀을 잡아주는 어, 철사걸이 방법인데요. 너무나 간단해서 여러분께 이걸 보여드릴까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 기존에 식재가 돼서 뿌리가 자리를 잡은 경우 별 상관이 없겠지만 새로이 분에 흙을 채워서 식재를 한 경우 철사걸이 전 꼭 물을 어, 급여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어느 정도 흙이 단단히 뿌리를 잡아줘야 나무에 곡을 주어도 네, 흔들리거나 뽑히는 일이 어, 조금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아, 물을 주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물이 어느 정도 빠지고 흙이 단단해진 것 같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철사를 걸어주려고 하는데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작은 소재의 경우 욕심을 내서 곡을 여러 갈래로 내줄 경우에 네, 말 그대로 망하게 됩니다. 큰 틀을 잡아준다는 생각으로 곡을 한 개 내지 많게는 두 개 정도만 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저 같은 경우 기존에 식재된 화분이기 때문에 밑에 물구멍을 통해 철사를 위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새로 분에 흙과 함께 식재를 할 경우에는 흙을 깔고 식물을 심기 전에 철사를 먼저 물구멍 있는 곳에 고정을 시켜주는 것이 순서인데요. 이미 식재가 된 소재에 철사걸이를 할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방법이 뿌리에 피해를 최소한으로 주는 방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철사가 빠져나가지 않게 어, 매듭을 어느 정도 줘서 고정을 시켜주고요. 분의 표면으로부터 천천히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나 내가 굽을 누려는 특정 부위에만 철사를 감아주면 되지 않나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그럴 경우 자칫 어, 줄기에 상처가 나거나 부러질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분 밑부터 고정을 시켜주는 것인데요. 어, 과학적으로 굳이 설명을 하자면 곡으로 생긴 어, 저항을 화분 전체에 분산시켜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철사를 감는 작업은 마쳤는데요. 그럼 이제 곡을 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분별로 고르게 힘을 줘서 곡을 주면 되겠는데요. 특히 작은 소재의 경우 아직 세포벽이 여리기 때문에 더 섬세하게 힘을 분산시켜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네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욕심을 부리지 않고 틀만 잡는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왼쪽으로 어, 전반적으로 쏠린 가지를 가지가 성장함에 따라 나중에 반대 방향으로 곡을 내줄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햇빛을 등지는 방향으로 어, 배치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연히 자라면서 가지와 전체적인 이파리가 어, 햇빛을 바라보면서 성장을 하게 될 테니까요. 네, 어떻게 도움이 조금 되셨나요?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식물남이었습니다.